여기저기 유령상가, 이건 거의 전멸, 전멸 수준. 뭘 말할까요? 서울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의, 지역의 신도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김포 수변 상업시설 리베니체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 보시기에 굉장히 예쁘죠? 이게 상권입니다. 상권. 예, 그야말로 예, 이게 베네치아처럼 말입니다. 베네치아처럼 이게 여러분 예, 물가에 상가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멋지게 보입니까? 여기 가보면 그야말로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길 정도로 예, 진짜 멋있습니다. 문제는요, 오고 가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충격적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세부적으로 들어가 봤더니 점포가 다 비어 있어요. 유령상가예요. 완전 유령상가. 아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여러분들도 느껴지시잖아요. 주변에 아파트 상가가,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파트가. 그런데 상권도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예, 안으로 들어가니 충격적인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야, 이거 보니까 여러분 지금 얼마나 신도시가 진짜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알겠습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 오죽했으면 예, 아파트 단지 옆에 폐허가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단지 옆에 폐허가 있다. 이 정도면 거의 전멸 수준 맞지요? 거의 전멸 수준이에요. 여기 뭐 가게가 없잖아요. 가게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 끝에 가게 하나 있네요. 가게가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신도시 이쪽은 난리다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예, 지금 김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일산도 한번 보세요. 경기도 일산 가로수길 보시다시피 아파트 단지가 뒤에 있습니다. 그런데 상가는 다 무너졌어요. 얼마 전에 폐업했다는 모습이 보이는 카페가 있고요. 그죠? 카페가 있는데 원상복구를 해놓은 상태예요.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졌어요.
야, 이거를 보니까 진짜 충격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일산 가로수길이든 김포에 예, 이게 예, 리베니체든 하는 말이 상가의 사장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장님들이. 오늘 점심 장사는 세 팀밖에 안 왔습니다. 평일엔 오가는 사람이 없어서 인건비도 안 나와요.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예요. 와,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심각하다는 말 당연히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 임대료도 내려가요. 이거 임대료 다 받으려고 하면 금방 나가기 때문에 임대료를 내려주면서 계속 예 하는데 그래도 안 돼요. 그래도 임대료 내려줘도 내려주는 것보다 더 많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이. 그런데 경기도만 이런 게 아니에요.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좀 더. 경기도지만 이게 충청도에 가까운 경기도라고 해야 되나요? 뭐 평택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경기도 평택 고덕 신도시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임대, 상가 임대, 착한 임대, 임대 팻말이 난리도 아니죠. 이 정도면 여러분 전국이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 여러분들도 아시죠? 여기도 보면 바로 뒤에 아파트가 보입니다. 바로 뒤에. 그만큼 말입니다. 이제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가게를 얻을 때는 주변에 배후지가 넉넉하냐 이거를 보잖아요. 배후지가 넉넉할 때는 가게를 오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배후지가 있어요. 경기 평택 고덕 신도시도 배후지가 있죠. 예, 마찬가지로 일산 가로수길도 배후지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 김포 수변상업시설인 베르니체에도 배후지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은 없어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은요, 상권의 지형이 바뀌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오프라인은 안 된다예요. 결국은 온라인으로 모든 것을 해결한다고 하잖아요. 쿠팡이 지금 안 들어가는 데가 없잖아요. 안 들어가는 데가. 그러니 오프라인 상권은 뭐 대부분 유령상가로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서울도 사실 다르지 않습니다. 서울도 말입니다. 지금 상권이 비어있는 곳이 많습니다. 게다가 제가 있는 문정동 법조타운만 하더라도 오래 못 버티고 일 년을 못 버티고 망해서 나가는 그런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천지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시대의 변화에 잘 대응을 해서 창업을 해야지 무작정 말입니다. 과거 방식으로 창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말입니다. 물건을 사고 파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온라인으로 바뀌었어요. 오프라인은 안 돼요. 그러면 당연히 창업을 할 때는요, 오프라인을 생각을 하고 여기에 온라인을 굉장히 중시 여기면서 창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먹고 살 수는 있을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말입니다. 무턱대고 창업하는 거, 불나방 창업이라고 하잖아요. 묻지마 창업이라고 하잖아요. 이러면요, 내가 그동안 갖고 있던 퇴직금도 다 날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때문에 절대로 창업하지 마시고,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창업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 저에게 꼭 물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짜로 무료로 제가 할 수 있는 답변은 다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돈을 아끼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 상권이 유령상권이다. 이건 거의 전멸 수준이다. 이런 표현을 쓰겠습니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창업을 말입니다. 무조건 창업하면 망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강하게 강하게 표현한 겁니다.